자, 여러분, 제가 입고 있는 니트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번 홀리선 FW 신상인데 제가 여기 신상은 매 시즌마다 다 입어볼 정도로 꾸안꾸 좋아하는 제 구독자분도 많은 관심을 가지는 브랜드일 거예요. 가을, 겨울이 특히 아우터를 투자해야 되는 계절이다 보니까 어떤 브랜드로 구매하지 싶을 때 메리트를 느끼는 그런 캐주얼 브랜드거든요. 든든한 데일리 아우터 찾으신 분들은 이번 시즌 홀리선에서 코디랑 짚어드릴 예정이니까 구독자 이벤트랑 함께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보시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홀리선 모두 다 입어봤지만 특히 이 에어본 MA1은 꼭 걸쳐보세요. 흔히 MA1 하면 러프할 수 있는 밀리터리 기반 아우터지만 울 캐시미어 혼방 시보리가 들어가서 고급스럽게 tone on tone으로 잡아주고 있어요. 물결 퀼팅이라 쓱 봐도 약간 독특함이 느껴지실 거예요. 올드하지 않게 뽑기 특히 어려운 디테일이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홀리선의 잘하는 포인트라 저도 자주 사고는 싶은데 가격 허들이 높은 건 좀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YKK도 종류가 좀 다양하거든요. 오리지널에 알맞는 알루미늄 two-way 지퍼예요. 이너 보이도록 연출해도 되고 스냅 버튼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채워서 연출해도 됩니다. 충전재가 이제 Thinsulate 들어갔어요. 초겨울까지는 휘뚜루 마뚜루 입을 수 있는 체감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독특한 디테일과 다르게 여러분 평소 매치하는 데일리 아이템에 쉽게 붙거든요. 캐주얼 했을 때 이런 인디고 계열 데님 안 빠지죠? 꾸안꾸로 적절하지만 트렌디한 느낌도 보여드린다 하면 maxi하게 떨어지는 카펜터 팬츠랑 붙여봤어요. 클래식한 요소를 좀 요즘 느낌으로 힙하게 풀 수 있는 아우터입니다. 깔끔한 fatigue 팬츠에 캐주얼한 느낌을 살려 매치해봤는데 기본템과 붙여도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딱 칙칙하지 않죠. 자주 입을 수 있는 이 블랙을 추천드리지만 기본 아우터 많으신 분들은 브라운 컬러, 특히 색감이 고와서 두 번째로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번 시즌 차별화되는 캐주얼 top outer라고 생각하니까 꼭 한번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후드 아이템 하면 코튼이나 나일론, 폴리 이런 소재로 많이 보이잖아요. 근데 몽글몽글한 부클론사의 니트 후디라 아주 귀엽습니다. 재작년에 후디 니트로 정말 예쁘게 나왔다고 언급드렸던 에이콘 긴팔 니트의 베스트 버전이거든요. 아우터끼리 레이어드해서 보온성, 스타일 둘 다 잡도록 기장이나 품 이런 것들이 잘 맞춰져 있어요. 이런 니트 이너 하면 떠오르는 셔츠를 받쳐 입어봤는데 후디랑 셔츠 딱 꾸안꾸 조합 괜찮지 않나요? 이 셔츠가 이 후디의 무게감을 적당히 잡아주고요. 메리노 울이라 부드러운데 두께감이 좀 도톰합니다. 그래서 실루엣이 좀 안정적으로 유지되면서 따뜻하게 코트 이너로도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포지션이에요. 그래도 이게 뭘까 하시는 분들은 코디 보면 느낌 빡옵니다. 전 캐주얼 코디를 많이 좋아하다 보니 겨울 코트로 발마칸도 자주 입는데 후드 레이어드 하는 이런 감성, 좀 다양하게 활용도 있는 그런 아우터로 좀 추천드려보고 싶었고, 홀리선이 스테디한 아이템을 좀 탄탄히 디벨롭해서 팬층이 두터운 것도 있지만 이런 니트 후디 같이 홀리선에서만 찾을 수 있는 카테고리는 가격 허들은 있지만 메리트가 확실히 있거든요. 투자해도 정말 괜찮게 입을 수 있는 후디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서 센스 있는 캐주얼 코디 매치하고 싶다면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클래식 아우터 처돌이인 저한테도 너무 탐났던 비지터 울 헤링턴 자켓인데요. 봄 시즌에 데님 소재로 가볍게 나와서 소개드렸는데 이번에 부클 원사로 따뜻하면서 위트있게 나왔어요. 소재감 하나만으로 차별화되면서 이제 레글런 슬리브로 동글동글하게 떨어지거든요. 홀리선에 이제 중청 데님을 같이 붙여봤는데 클래식하면서 딱딱하지 않게 daily한 코디가 완성됩니다. 컬러가 차분하기 때문에 원단 텍스처가 눈에 안 띄어요. daily하게 입을 수 있는 자켓입니다. 그래서 boy스러운 귀여운 느낌도 들지만 이 헤링턴이라는 클래식 카테고리가 무게감을 잡아주거든요. 가을 남자 느낌을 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Thinsulate 퀼팅 소재가 들어가서 초겨울까지는 여유롭게 좀 껴입을 수 있었고요. real 버튼으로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섬세하게 디테일을 신경 써놨습니다. 이런 게 다 진짜 세심한 욕심이거든요. YKK 2way 지퍼 들어가면서 이런 솥불 버튼도 홀리선 자체 단추 들어갔고요. 앞선 항공 점퍼 스타일보단 격식 차려서 formal하게 꾸미고 싶은 분들한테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이 레드 컬러 홀리선 니트도 그렇고 홀리선이 특히 니트 카테고리를 잘 하는 브랜드예요. 니트에 대한 이런 이해도가 높은 브랜드라서 오래 입을 수 있는 이런 풀 집업 니트 추천드려보고 싶었는데 melange스러운 원단으로 나와서 기본 같지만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중간중간 짜임의 형태가 달라져요. 너무 밋밋하지 않게 포인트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만족하면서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ong sleeve랑 홀리선의 fatigue 팬츠랑 매치한 클래식한 캐주얼 룩 좀 참고해 보시고요. 요즘 느낌으로 약간 트렌디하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와이드 팬츠에 붙여준 코디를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YKK 2way 기본으로 들어가면서 부드러워요. 슬라이딩이. 봉제 라인 너무 깔끔해서 quality가 말할 게 없습니다. 이렇게 melange 톤의 other 컬러도 있는데 좀 더 산뜻한 느낌을 가져갈 수 있어서 약간 좀 채도 빠진 빈티지한 색감의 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컬러고, 차분하게 깔린 팬츠 좋아한다 하시면 이렇게 블루 컬러 추천드릴게요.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주머니 위치가 약간은 불편할 수 있는데 가벼운 소지품은 이렇게 넣고 다니기 좋을 것 같습니다. 두께가 상당히 도톰해서 껴입으면 겨울까지도 입을 수 있을 만한 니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홀리선의 시그니처 윈터포트 울코트인데요. 가격 커들 있는 코트 중에서도 안 빠지고 매번 추천드릴 수 있을 만큼 완성도가 높은 그런 캐주얼 코트예요. 발마칸 특징인 목을 감쌀 수 있는 비조 디테일이 포인트로 들어갔거든요. 이런 게 사소한 차별점이기 때문에 먼저 짚어드렸고, 약간 hairy한 이 부드러운 울 소재가 A라인 fit을 딱 탄탄하게 잡아줘요. 발마칸이 벙벙하게 나오고 무거운 게 보통 특징이거든요. 홀리선 거는 두툼한 거에 비해선 덜 무겁습니다. formal한 코트는 이제 블랙이 기본이잖아요. 캐주얼 코트는 이 네이비가 근본이에요. 이번 시즌에는 이제 컬러 develop이 되어서 이렇게 deep한 브라운 컬러하고 좀 더 차분해진 melange gray 컬러로 나왔거든요. 자체 원단으로 쓰기 때문에 대체되는 코트가 있을 것 같으면서 또 달라요. 지금 이렇게 편하게 매치한 중청, 연청 데님이랑 당연히 쉽게 잘 어울리고요. 아니면 또 이렇게 그레이 계열의 홀리선 카펜터 팬츠와 매치해도 톤이 안정적입니다. 단 이것도 raglan sleeve라 어깨가 넓어 보이진 않을 수 있어요. 캐주얼 코디를 특히 자주 입는다 하시는 분들한테 자신있게 좀 추천드릴게요.
네, 구독자 이벤트는 아우터별 첫 번째 코디 좌측 하단에 코드 넘버를 적어놨어요. 총 5개의 코드 넘버를 구글 폼에 입력해주시면 참여 완료니까 이 카라 니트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저처럼 편하게 꾸미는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 또 봅시다. 유바.